6월 3일 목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오늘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20개사의 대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다시 테슬라 전기차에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할 것이라고 영국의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신탁자산 BTC 프리미엄이 11.4% 하락했습니다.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회원들이 거래소에 보낸 예치금을 돌려달라며 수억 원대 집단소송에 나섰습니다. 미국 증시 3대 지수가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07% 상승하고 S&P 500 지수가 0.14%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지난 24시간의 주요 코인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2.59% 상승한 37.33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5.57% 상승한 2.68달러입니다. 에이다는 1.44% 하락한 1.73달러입니다. 리플은 1.71% 상승한 1.01달러입니다. 도지코인은 15.97% 상승한 0.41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1.2% 상승한 694달러입니다. 이오스는 1% 상승한 6.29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지지자인 미국 프로 미식축구 선수 러셀 오쿵이 Stick to Space 일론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알렸습니다. 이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창업자가 진행 중인 우주 탐사에만 충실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해당 캠페인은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권위자가 아니며 그의 발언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점을 대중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오쿵은 어떠한 개인도 비트코인을 위협할 수 없으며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은 일시적일 것이라며 일론 머스크가 수차례 발언을 통해 비트코인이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인식을 확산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향후 해당 문구가 담긴 광고를 마이애미 비트코인 2021 컨퍼런스 행사장 부근, 테슬라 관련 시설 부근 광고판에 게재할 예정입니다. 멕시코 프로축구클럽 크루브 네칵사가 구단의 지분 1%를 NFT로 제작해 경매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NFT 시작 가격은 130만 달러, 한화 약 14억 4,400만 원입니다. NFT 구매자는 지분 외에도 일정 비율의 구단 수익을 매년 배당받게 됩니다.
구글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오는 8월 3일부터 미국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가상자산 거래소 및 월렛 서비스 업체의 광고가 허용됩니다. 다만 광고주는 금융서비스 사업자, 송금업자, 연방 또는 주 라이센스 취득은행 등으로 제한됩니다. 또 IOC와 DeFi 프로토콜 관련 광고는 불가합니다. 구글은 2018년 3월 IOC와 가상자산 거래소, 월렛 등 업계 관련 서비스 종류가 포함된 가상자산 광고 금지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랜섬웨어를 가상자산 문제로 연결짓는 것은 잘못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미 정부 변호사 출신 제이크 체르빈스키 컴파운드 법률 고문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랜섬웨어는 가상자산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피싱 범죄가 이메일 자체의 문제가 아닌 것과 같은 맥락이라며 가상자산은 다양한 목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중립적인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용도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다며 기술을 금지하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다. 방법은 더 나은 보안성을 갖추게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아일랜드 국적의 유럽의회 의원 크리스 맥마누스가 유럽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엄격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상자산법 강화를 골자로 한 45개 수정안을 EU에 제출했습니다. 그는 모든 신규 및 기존 가상자산은 중앙은행 등 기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며 현재는 코인 창시자들이 아무런 심사 없이 백서를 발표하는데 이 백서들은 훨씬 더 상세하고 투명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채굴과 관련해서는 당국은 프로젝트를 승인하기 전 가상자산 활동의 잠재적인 환경 영향을 따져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정안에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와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규정도 포함됐습니다. 이상으로 6월 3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